좋은데요? 자, 재민씨 잘 찍으셨나요, 이때까지?
네, 열심히.
이제 한 달이 다 돼갑니다.
네.
우리가 유월 이십일일에 시작했거든요. 오늘이 칠월 십사일이에요.
네.
그래서 일주일 남았어요.
네.
그래서 이제 일주일 안에 지금까지 느꼈던 모든 것들이라던가 내가 배웠던 것들을 조합해서 내가 진짜 찍고 싶은 사진을 찍으셔야 돼요.
네.
근데 그게 매거진 스타일이어야 합니다.
네. 네.
지금까지 감정일기 써왔잖아요.
네.
매일매일 써왔어요.
네.
근데 뭐 삼 일에 한 번 보내기도 하고 삼 일치 몰아서 하고, 솔직히 맨날 맨날 쓴 거 아니죠.
네. 네. <laughs> 몰아서 쓸 때도 있었죠.
아!
<laughs>
<laughs> 그래서 그 감정 일기들을 써오면서 이때까지 느꼈던 메인 감정을 토대로 마지막 화를 찍을 겁니다.
음흠.
이때까지 느낀 감정들이 어때요?
감정일기를 지금까지 썼던 거를 이렇게 쭉 다 보는데 공통적으로 써진 게 뭔가 하고 보면은 다 불안하고 초조한 거랑 설렘, 이게 두 가지가 다 들어가 있더라고요. 이 작가로서 내딛는 이 발걸음을 하고 싶은 건지 안 하고 싶은 건지 회피하고 싶기도 하고 또 잘 해내고 싶기도 하고 이런 감정이 동시에 들었거든요. 좀 쓰다 보니까 확실히 뭔가 제 감정을 다시 돌아보게 된 것 같아요. 내가 이런 상황에서는 이런 감정을 느끼는구나. 또 다른 상황에서는 이런 감정을 느끼기도 하는구나. 또 그게 모순이 될 수도 있는구나. 이런 것들을 많이 깨닫게 됐어요. 제 감정에 대해서.
그러면 메인 주제가 뭐예요?
아까 불안과 설렘이 공존한다 했는데 그거를 가장 잘 느끼는 세대가 이십 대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도 이십 대고 못 해본 거에 대한 새로운 도전을 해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파이널 주제는 청춘으로 정했습니다.
오. <laughs>
제일 불안한 시기잖아요.
그렇죠?
그럼에도 앞으로 기대가 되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주제로 가져가면 어떨까.
음. 그 이십 대 청춘이 느끼는 설렘과 불안을 공존하는 걸 찍고 싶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렇게 촬영을 할 때는 내가 표현하고 싶은 게 있으면 그걸 한 문장으로 정리를 하거든요.
네. 네.
한 문장으로 정리를 하고 거기에 이어나가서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겠다고 생각을 해요.
어, 이거 마, 마지막 파이널도 백만 원 제한 있나요? 근데 뭐 해도 아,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그, 아, 그러니까 더 쓸 것 같진 않은데 <laughs> 그냥
뭐 얼, 얼마나 쓰게? <laughs> 아니 얼마나 쓰게? 파이널 예산도 백만 원이고요. 혹시나 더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어.
카메라 팔아서
<laughs>
메꾸겠습니다.
저는 지금 이제 집에 왔는데요. 뭘 먼저 할까 하다가 마인드맵을 먼저 그려봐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일단 그리고 느낌을 대충 뭔가 하고 싶은 느낌을 생각해 놓긴 했는데 좀 몽환적이면서도 어쨌든 제가 잡은 게 불안과 설렘 이렇게 충돌이 되는 개념이니까 따뜻한 배경에서 불안한 사람이라든지 불안한 환경에서도 편안한 사람이라든지 상반된 요소를 가지고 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모델을 누구를 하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이것도 얼른 섭외를 해야 되니까 저랑 뭔가 동갑인 채윤이한테 제가 오는 길에 물어봤거든요. 근데 또 흔쾌히 허락을 해줘가지고 이 자리를 빌어서 고맙단 말 전합니다. 제가 지금 핀터레스트 서칭을 계속 해보다가 좀 소품, 아이템? 그런 것들 위주로 한번 세 가지 정도 시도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첫 번째 컨셉은 요런 약간 뭐랄까? 어항을 쓰고 있고 그 안에 꽃이 있는 뭔가 상반되죠. 어항은 이제 저를 가두는 울타리, 뭔가 나를 답답하게 만드는, 나를 불안하게 만드는 그런 요소인데 그 안에서도 꽃은 있는 거죠. 두 번째 또 생각해본 거는 요런, 그리고 마지막은 약간 요런, 요런 반창고가 조금 이렇게 덕지덕지 얼굴에 붙어있는 그런 사진을 골라봤는데요. 그 안에서도 좀 더 설렘이나 할 수 있는 요소들을 찾아볼게요. 표정이라든지 뭐 피도 나는데 그 안에서도 뭐 웃고 있다든지. 일단 새벽이 지금 새벽 세 시가 다 돼가기 때문에 얼른 자봐야겠습니다. 소품 같은 거 <laughs> 시킬 거 얼른 시키고 화이팅! 저는 지금 에이치앤엠에 왔습니다. 의상을 사러. 이런 원피스도 한번 입어봤는데요. 뭔가 그 엎드려서 찍을 때 이런 목에 배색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여기는 자라입니다. 자켓이 엄청 싸길래 집어와봤는데 지금 마침 자라가 세일 기간이더라고요. 누디한 원피스는 요거를 입힐까 합니다. 약간 재질이 살 같다 해야 되나? 옷들을 샀습니다. 혹시 몰라서 만 오천구백 원짜리 기본 반팔티도 하나 샀어요. 전 이제 지금 옷 쇼핑을 마치고 친구랑 간단하게 저녁을 먹고 조명 연습을 하러 마태님 스튜디오에 왔습니다. 제 친구 문윤주입니다. <laughs> 제 고등학교 절친이고요. 조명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재밌다.
나도 이렇게 집중한 적 없어. 얘는 약간 조금 뭔가 좀
뭘 도와줄까?
옷을 하나 입혀볼까?
그래. <laughs> 약간 옷을 하나 입혀볼까? 이러니까 인형놀이 같다.
이제 친구는 먼저 집에 갔고 저는 조명을 조금 더 연습을 해보다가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 그 과정을 <laughs> 정신이 없어서 못 찍었는데 저도 약간 연습을 해보다가 <laughs> 너무 지치기도 하고 이래가지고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건지 목적성을 잃어버리고 연습하고 이러기도 했는데 뭐 색온도고 뭐고 이런 것도 잘 못하다가 지금 그래도 좀 익숙해진 것 같아서 잘할 수 있겠죠? 종이를 사러 왔는데 생각해보니까 반짝이 풀을 짤 때가 필요하잖아요. 그럼 촬영 전에 잠깐 종이를 사려고 교보문고에 들렸습니다. 하얀색 폼보드 하나랑 혹시 모르니까 작은 사이즈라도 종이를 하나 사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나도 작가다 파이널 촬영입니다. 여기는 근우님의 오프비트 스튜디오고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파이널 촬영하신다고 어떻게 다 준비되셨나요?
안녕하세요. 네, 그럼요. 네, 준비는 다 됐습니다.
시작해보시죠.
시작해보시죠.
전 진짜 조명 여기로 옮겨주세요 하면 네 하겠습니다.
네, 어시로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그냥 어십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모델님이에요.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또 인사를 드리게 됐네요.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상태가 오늘 막 입국을 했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지만 여러분들께 이쁘게 보이려고 좀 이렇게 피부과도 갔다 오고 하려고 했는데 시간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농락.
집 갔다가 빨래만 지금 해놓고 바로 왔어요. 저 샵 갔다가 바로 왔어요, 진짜로. 이 얼마나 <laughs> 멋진 우정입니까?
피곤할 텐데 지금 모델님께 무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You're welcome.
내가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 뭔가? 네, 작가님, 파이널 시작할까요?
네. 네, 시작할...
준비되셨나요?
그럼요.
저 진짜 한마디도 안 하겠습니다. 그냥 네만 할게요.
네.
<laughs> 시작해주시죠.
네, 나가주시죠. <laughs> 오늘 조금, 조금만 왼쪽으로 <laughs> 이동해 보실게요. 첫 번째 컨셉은 아름다운 바깥 세상과 그에 반해 갇혀있는, 어항 속에 갇혀있는 장미 또는 나 자신을 가리킨 게 첫 번째 컨셉이고요. 얘를 한번 써봐 주시겠어요?
네.
약간 이건 어떤 느낌이냐면 밖에 배경 보면 되게 뭔가 밝거든요. 밝은데 나는 어항 안에서 갈망하지만 안에 있는 게 편, 맘 편해 약간 이런 느낌. 아, 배경이 하나도 안 보이네? 음... 아, 배경은 왜 안 보이는 거지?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 어, 밖에 아름다운데 나는 관심 없는데 왜 다들 자꾸 나가라는 거야? 나 별 흥미 없는데? 이런 느낌으로. 괜찮아? 어. 이거 잠깐 이거 뺄까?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첫 번째 시작할 때가 지금 생각해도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멘붕인데 처음에 배경지가 너무 작아가지고 뭐 어떻게 구도를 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뭐 이거 어떡하지? 이거 제 에이아이로 다 채워야 되나? 막 어떻게 이렇게 저렇게도 다 안 돼서 그것 때문에 진짜 멘붕이었다가 아, 또 한 가지 어항에 조명이 자꾸 비쳐서 그게 진짜 생각을 못했는데 변수더라고요. 광원이 여기, 여기 비치거든요? 이게 안 나오게 그 바운스 쳐주실 수 있나요?
벽에다 칠까요?
네.
아, 맞다. 물어보면 안 되지. 네.
네. 반말 말고 해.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아, 이거 조명 어떻게 없애지? 뭐 광원 크기도 조절해 봤다가 뭐 벽에 바운스도 쳐봤다가 했는데 아, 바운스 쳐도 벽이 비치고 이게 진짜 쉽게 해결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완전 멘붕이었는데 여기서 제가 멘붕이면 안 되잖아요. 지금 내가 이 촬영을 해던데 이거 완전 촬영장 분위기 이러다 망하겠다 싶어가지고 좀 정신을 최대한 똑바로 차리고 완전히 그냥 새로 시작했거든요. 조명도 원래 배웠던 그 삼 점 조명 키필백 다 채워가지고 다시 새로 아예 세팅하고 그리고 배경지도 빼고. 근데 그렇게 했더니 그래도 생각보다 제가 원하는 느낌의 사진들도 나오고 계획대로는 아니었지만 만족할 만한 사진들이 나와서 좀 더 집중해서 촬영을 마칠 수 있던 것 같아요. 약간 장미를 지키려는 듯한 느낌으로 아예 이렇게 어깨 라인 이게 보이게 약간 웅크린다는 느낌으로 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쪽 발 살짝 떼고 몸에서 살짝 떼고 어항 소중하다는 듯이 팔 얹고.
네.
네, 아주 예뻐요. 하나, 둘, 셋. 아, 컨셉 일 번은 됐다. 그래서 바로 이 번으로 넘어갔습니다. <laughs> 이제 이게 모델님이 흘리실 눈물이시거든요.
아, 왜 눈물이 반짝여요?
어... 네? <laughs> 눈물조차도 약간 이게 모순되는, 눈물은 슬픈 건데 그치만 반짝거리는, 눈물도 아름답다.
네, 네.
청춘 때 흘리는 눈물도 소중한 것이다.
음, 그것이 다 자양분이 되어서 나를 이렇게 반짝반짝 이렇게 성장시킨다 이런 의미인 거죠?
그럼요. 피가 되고 살이 되고.
아,
안 흐르네. 이게 눈 속에. <laughs> 페이스 글루 많이 쓸 일 없겠는데? 어, 그냥 얹어지겠는데? 어? 좋은데? 귀여운데? 이렇게 하고 한번 찍어볼게요. 컨셉 이 번은 이렇게 모델님이 엎드려서 찍는 거라서 top에서 조명을 이렇게 내려서 찍었고요. 필로우도 한번 채우고 좀 소프트하게 찍었고, 공룡이나 눈물도 최대한 색감, 뭐 옷이나 이런 거랑 잘 어울리게 원하는 느낌이 잘 나게 배치나 이런 것도 좀 신경 써서 해봤고, 약간 공룡은 내가 지나왔던 동심, 그런 어린 시절이고, 제가 생각하기에 이십 대들이 느끼는 청춘은 암담하면서 슬픈 면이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그 안에서도 뭔가 희망과 설렘을 조금이라도 찾고자 하는 그런 이십 대들의 습성이랄까요? 그런 거를 반짝이는 눈물로 표현을 하고자 했습니다. 하나, 둘, 셋. 하고 한번 이쪽도 봐볼까요? 이쪽 살짝 밑에 쪽? 한 제 손 한번 봐보실래요? 요쯤? 입 벌리고 있는 거 약간 멍해 보여서 좋다. 둘, 셋. 어, 뭔가 오묘한데? 좋아. 그러니까 누가 먹으라고 시켜서 먹는 것 같아. 좋은데? 어른이 시킨 거지. 딱 세팅하고 찍으니까 두 번째 컨셉은 그냥 원하는 대로 분위기가 바로 딱딱딱 나와서 만족하면서 촬영에 완전 몰입을 했던 것 같아요. 힘들지?
음.
괜찮네?
컨셉 삼 번은 저 이십 대들은 약간 기성세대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잖아요. 그들의 기대에 맞출 수밖에 없고 저희를. 그런 모습들이 조금 인위적이랄까? 그런 게 느껴져서 눈이나 코나 입을 다 막고 아무것도 못 듣고 못 막고 맛보지도 못하고 그런 거를 나타내고자 반짝거로 다 막고 정해진 그러니까 딱딱한 느낌으로 연출을 해봤습니다. 한쪽 구멍만 막을게요. 답답해 보이게 의도적으로.
보이시나요?
근데 약간 힘 빠진 건 뭐 꼭두각시 인형처럼. 음, 조금만 멀리서 한 장만 더 찍을게요. 오케이, 오늘 촬영 끝!
끝인가요?
끝입니다. 만족할 만한 사진 다 나온 것 같아요.
아, 좋은데요?
네.
끝나셨대요, 좀비씨.
근데 눈이 이제, 어, 눈이, <laughs> 눈이.
전 눈이 있었습니다, 사실. 오, 오!
나 이런 느낌 좋아, 좋아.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나 마음에 들어.
네.
눈 두 쪽 다 뜨고 보시면 안 돼요? 아, 집에 간다! 아, 지금 열두 시 사십 분.
열두 시 사십.
네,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뵙네요.
잘 지내셨나요?
그럼요.
자, 한 달 지났습니다. 벌써
그러게요. 시간이 진짜.
그 파이널을 찍은 지 한 달이라 시작한 지 이 개월 됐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제가 유월 십? 네.
네. <laughs>
유월 십 며칠부터 이제 칠월 십구일까지 찍고 이제 지금 팔월 십오일이네요. 광복절.
네.
어떠셨나요?
어, 일단 사진 찍을 때 되게 많이 변화가 생긴 것 같아요. 그전에는 뭐 이쪽 각도가 잘 나오네 뭐 이, 이 정도로 생각하고 시행착오를 겪었다면 이제는 빛의 방향이 아 여기여서 그냥 잘 안 나오는구나 이런 게 생기잖아요. 근데 이, 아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좀 그전에는 예쁜 것만 추구했다면 이번에 약간 찍을 때 약간 이게 <laughs> 훈련이 된 건지 모르겠는데 좀 더 의도를 담고자 하는 <laughs> 약간 그러니까 의미를 약간 담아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
음, 그쵸. 의미가 중요합니다.
그런 게 자꾸
모든 건 다 목적이 있어야 되는데 목적이 없으면 다 이제, 이제 내가 뭘 하는지 모르면서 이렇게 표류하게 되니까.
음, 표류
음, 이제 그런 거 표류 좀 안 하게 됐나요?
그런 것 같아요.
음, 앞으로 뭘 하실 생각이신가요?
음, 카메라로 더 잘 찍고 싶다?
음,
그런 생각 진짜 드는 것 같아요. 어쨌든 아이폰 정말 성능 좋지만 카메라랑 정말 다르니까 카메라로 잘 찍는 사람이 되고 싶다. 이런 생각 많이 드는 것 같아요.
네, 똑같습니다.
폰이랑 카메라.
그래요?
네.
다르던데?
약간 다른데 그 다른 이유만 알면 똑같아져요. 한 달 동안 너무 재밌었고요. 마지막으로 뭐 하고 싶으신 얘기 있으세요?
아, 제가 뭔가 한 달 동안 잘 해왔는지에 대한 의문이 들기도 하지만 이게 아쉬웠다?
아, 그럼 이게 아쉬웠다.
아, 제가 좀 더 투자할 시간이 많았더라면?
음.
그러니까 좀 더 본격적으로 공부할 수 있었더라면? 한 달이라는 시간 안에서도 제가 얼마나 여기에 시간을 썼는지도 중요한 거니까.
제가 세봤거든요.
네.
팔 일 썼습니다.
팔 일.
그래서 사실상 팔 일 키우기예요.
네. 아. <laughs>
한 달 만에가 아니더라고요.
아.
네, 팔 일이라 생각하니까 잘 찍었죠.
팔 일이면 겁나 잘 찍었는데.
다음에 봬요, 여러분.
다음에 봬요.
세빈님 다음에 촬영 작업하면 따라가서 어떻게 찍나 한번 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
아, 아쉽다.
그래요?
네. 뭔가 아쉬워요.
그럼 뭐 일 년 키우기 할까요?
아, 아니요? 아, 안 돼요. 안 돼, 안 돼.
그래서 그 키우기 주제가 제가 정해놓은 게 몇 개 있거든요. 인스타그램 팔로우 키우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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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애초에 그냥 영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디까지 키우고 그 노하우 다 까면서 한 달 동안 얼마까지 키울 수 있나? 아니면 장르 바꿔서 한다던가 뭐 이런 것도 사-, 생각, 생각만 하고 있는데 뭘로 결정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뭔가 팔로워 수 그거 직관적이고 좋을 것 같긴 해요.
그쵸.
성장의 그 수치가 이- 생기는 거니까.
네, 못한다 하면 이제 너도 보잘것없지.